자세대로 삽니다. 일상에서 취하는 자세가 사람의 모습을 비추는 것 같아요. 삶의 태도나 가치관처럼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앉아있고 서있는 모습 말입니다. 지하철만 타도 같은 공간에 있는 모두가 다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리를 꼬고 앉는 사람, 쩍 벌어진 다리를 자랑하는 사람, 아주 곧게 무릎을 붙이고 앉은 사람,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까지. 저는 어깨 너비 안쪽으로 다리를 두고 허리를 꼿꼿이 세우며 좁은 영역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주로 스크린도어 좌우의 기둥에 등을 기대고 서 있곤 하죠. 남들에게 피해주는 게 싫어서 혹시 땀이라도 나면 연신 섬유향수도 뿌립니다. 제 삶도 위와 다르지 않더라고요. 저는 일터, 집이라는 좁은 영역에서 아주 작은 범위를 영위하며 살고요. 취미나 선호하는 행동들도 척추처럼 꼿꼿한 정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등은 기대지만 사람에 닿지 않고 손잡이나 침대 같은 물체에 기대죠. 그리 친화적인 사람은 못 되니까요. 특징적으로 저는 다리를 꼬지 않아요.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릴 적 배운 지침들이 머리에 크게 남아있나 봐요. 훈육이 거칠진 않았는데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았기에 늘 혼자 조심했거든요. 걸을 때는 또 발이 팔자로 벌어지거나 계단을 오를 때 사방팔방 다리를 옮기지 않으려고 신경을 써요. 세상 신경 쓰는 게 많아 피곤한 성격이죠. 제 마음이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태도가 삶까지 물들이는지 답은 모르겠지만 참 나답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법 객관적으로 관찰되는 제 모습이니까요.